네, 안녕하세요. 미래에셋 금융서비스에서 활동 중인 십이 년차 종합자산관리 컨설턴트이자 사업단장 서태환입니다. 어, 자본주의 사회에서 무엇이 우리의 삶과 미래를 좌우할까요? 바로 돈입니다. 저는 지난 십이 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재정적인 고민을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그 고민을 함께 해결해왔습니다. 지금까지 약 오천 명이 넘는 고객을 만났고 이천 건이 넘는 컨설팅을 진행해왔습니다. 수많은 사례와 데이터를 직접 경험했고요. 그 속에서 저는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. 아, 진짜 도움이 되는 자산관리 방법은 뭘까? 그리고 그 답을 찾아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실제로 재정 상태를 개선했고 결과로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, 모든 사람들의 상황은 다릅니다. 나한테 맞는 방법이 없을까? 고민만 하다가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케이스별 정답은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공통된 핵심은 반드시 존재합니다. 오늘 저는 그 핵심을 말씀드리려 합니다. 이 강의에서 저는 두 가지를 약속드립니다. 첫째, 평범한 사람이 평범하게 그러면서도 행복하게 실현할 수 있는 자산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금융업에 종사하며 제가 깨달은 첫 번째 진리, 바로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. 여러분들도 에스엔에스에서 보셨을 겁니다. 오백만 원으로 오십억 만들기, 부업으로 월 천만 원 벌기. 거짓은 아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정말 모두가 그렇게 됐을까요? 현실은 다릅니다. 제가 만난 고객의 구십구 퍼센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그럼 그분들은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저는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하게 돈을 모으고 불려나가는 과정을 도왔습니다. 상황에 맞는 방법으로 안전하게 자산을 늘릴 수 있게도 도와드렸습니다. 저 역시 그렇게 자산을 불려왔습니다. 맨 바닥에서 시작해서 크지는 않지만 십이 년 만에 자산 십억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복리의 힘으로 가파르게 불어나고 있습니다. 모든 수익에는 반드시 리스크가 따릅니다. 저는 평범한 사람들이 적절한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그릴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둘째, 강의만 듣더라도 나만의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유튜브나 강의 플랫폼에 지식은 넘쳐납니다. 근데 문제는 뭘까요? 월 얼마를 어떻게 나누고 어떤 계좌에 둘지 구체적으로 적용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재무설계 올인원 시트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은 직접 입력하고 계산하고 수정하면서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나만의 맞춤형 포트폴리오가 완성됩니다. 강의만 따라오셔도 괜찮습니다. 기대되지 않으십니까? 수많은 자극적인 강의 홍수 속에서 이 강의는 평범하지만 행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실제로 실천했고 성과로 이어졌던 진짜 자산관리의 기초 기본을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